요즘 이유 없이 불안하신가요? 일도 꼬이고 사람도 꼬이고 모든 것이 제대로 풀리지 않는 것 같나요? 부처님은 그 순간을 이렇게 부르셨습니다. 복이 들어오기 전 가장 먼저 흔들리는 것은 마음이다. 우리는 불안과 혼란을 나쁜 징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정반대로 보셨습니다. 흔들림은 변화의 신호이고 변화는 새로운 복이 들어오는 문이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는 불안과 혼란 뒤에 숨어있는 복의 신호를 들여다보려 합니다. 부처님, 저는 요즘 모든 게 흔들립니다. 한 제자가 부처님을 찾아와 말했습니다. 불안해서 수행도 집중이 안 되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어긋나고 제가 하는 모든 일이 꼬이기만 합니다. 이것이 나쁜 징조인가요? 부처님은 조용히 고개를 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제자야, 혼란은 벌이 아니라 전환의 징조다. 오래 머물던 인연이 물러가고 새 인연이 들어올 때 마음이 요동친다. 부처님은 잠시 멈추시더니 수보리라는 장자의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수보리는 사와티 성의 큰 부자였습니다. 그는 대대로 물려받은 재산이 있었고 사업도 번창했습니다. 수십 명의 하인을 두었고 넓은 저택에서 살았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존경했고 그의 집안은 명망이 높았습니다. 하지만 어느 해 갑자기 모든 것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바다로 나간 무역선이 폭풍을 만나 침몰했습니다. 그 배에는 수년간 모은 귀한 물건들이 가득 실려 있었습니다. 하룻밤 사이에 엄청난 재산이 사라졌습니다. 그 다음 해에는 창고에 불이 났습니다. 곡식과 비단, 향료가 모두 타버렸습니다. 보험도 없던 시대였습니다. 그것들은 영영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설상가상으로 그가 믿고 맡겼던 사업 동료가 돈을 가지고 도망쳤습니다. 오랜 세월 함께 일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배신감과 함께 남은 재산마저 사라졌습니다. 1년 사이에 수보리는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저택을 팔아야 했고 하인들을 내보내야 했습니다. 한때 존경받던 장자는 이제 빈털터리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피했고 친구들은 돌아섰습니다. 수보리는 절망에 빠졌습니다. 밤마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불안과 두려움이 그를 짓눌렀습니다. 내가 무슨 잘못을 했기에 이런 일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나?
이제 나는 끝난 것인가? 그는 자신이 지은 나쁜 업 때문에 이런 벌을 받는다고 생각했습니다. 전생에 큰 죄를 지었거나 이생에서 잘못을 저질렀을 거라고 믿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더 이상 견딜 수 없어서 숲으로 갔습니다. 그냥 사라지고 싶었습니다. 모든 것을 끝내고 싶었습니다. 그때 숲길을 걷고 계신 부처님을 만났습니다. 수보리는 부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울었습니다. 저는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재산도 명예도 친구도. 이것이 제 업보입니까? 저는 이제 끝난 것입니까? 부처님은 그를 조용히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수보리여, 그대는 아직 가장 중요한 것을 잃지 않았느니라. 무엇입니까? 저는 모든 것을 잃었는데요. 그대 자신을 잃지 않았다. 그대의 마음은 아직 살아있고, 그대의 몸은 아직 건강하며, 그대는 아직 배울 수 있고 변할 수 있다. 부처님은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잃은 것들은 그대를 묶고 있던 것들이었다. 재산은 그대를 집착에 묶었고, 명예는 그대를 자만에 묶었고, 사람들의 인정은 그대를 두려움에 묶었다. 이제 그 묶인 것들이 풀렸다. 그대는 자유롭다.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볼 수 있는 눈이 열렸다. 수보리는 부처님의 말씀에 무언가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이후 수보리는 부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재산도 없고 명예도 없는 그는 탁발을 하며 수행했습니다. 처음에는 어려웠지만 점점 마음이 가벼워졌습니다. 놀랍게도 그가 진심으로 수행하자 사람들이 다시 모여들었습니다. 이번에는 재산 때문이 아니라 그의 지혜와 자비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많은 사람들을 가르쳤고 존경받는 스승이 되었습니다. 훗날 수보리는 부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부처님, 제가 모든 것을 잃었을 때가 사실은 모든 것을 얻기 시작한 순간이었습니다. 그 절망이 아니었다면 저는 부처님을 만나지 못했을 것이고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부처님은 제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제자야, 수보리처럼 모든 것이 무너질 때가 있다. 그때 사람들은 이것이 끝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실제로는 시작이다. 부처님은 복이 오기 전에 나타나는 세 가지 신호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첫째, 익숙한 것이 무너질 때. 제자야, 고통은 깨달음의 첫 문턱이다. 사성제의 첫 번째가 고성제, 즉 고통이 있다는 진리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고통에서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편안할 때 변하지 않는다. 모든 것이 익숙하고 순조로울 때는 깨어날 이유가 없다. 수보리도 부자였을 때는 진리를 구하지 않았다. 하지만 익숙한 것이 무너지면 사람들은 깨어난다. 의지하던 것이 사라지면 비로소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묻기 시작한다. 잡아함경에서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고는 진리를 여는 문이다. 그대가 지금 익숙한 것을 잃고 있다면 그것은 새로운 복이 들어올 공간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신호다. 손에 쥔 것을 놓아야 새로운 것을 잡을 수 있다. 둘째, 오래된 인연이 떠날 때. 제자야, 조건이 바뀌면 삶의 구조가 다시 짜인다. 연기법에서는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고 이것이 없으면 저것도 없다고 가르칩니다. 수보리의 친구들이 떠난 것은 그들이 나빠서가 아니었다. 그들과 수보리를 연결하던 조건이 사라진 것이다. 재산이라는 조건, 지위라는 조건이 없어지자 그 인연도 자연스럽게 끝났다. 오래된 인연이 떠나는 것은 슬프다. 하지만 그것은 새로운 인연이 들어올 자리를 만드는 과정이다. 수보리가 재산을 잃지 않았다면 부처님을 만나지 못했을 것이다. 옛 친구들이 떠나지 않았다면 진정한 도반들을 만나지 못했을 것이다. 법구경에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인연이 닿으면 저절로 멀어진다. 그대 곁을 떠나는 사람들을 원망하지 말라. 그들은 그대를 배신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역할을 마친 것이다. 그들이 떠나야 새로운 사람들이 올 수 있다. 셋째, 마음이 요동칠 때. 제자야, 흔들림 없는 변화는 없다. 무상, 즉 모든 것은 변한다는 것이 부처님의 핵심 가르침입니다. 수보리가 재산을 잃을 때 그의 마음은 극심하게 요동쳤다. 불안, 두려움, 절망. 하지만 그 요동침이 없었다면 변화도 없었을 것이다. 마음이 요동친다는 것은 오래된 업이 끝나고 있다는 신호다. 장작이 다 타버릴 때 불꽃이 가장 세게 일어나듯 오래된 업이 소진될 때 마음이 가장 크게 흔들린다. 그 불꽃이 꺼지면 완전히 새로운 시작이 가능하다. 수보리의 오래된 업 집착, 자만, 두려움의 업이 다 타버렸다. 그래서 그는 완전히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었다. 중화함경에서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변화의 순간 마음은 흔들리지만 그 끝에는 고요함이 있다. 그대가 지금 불안하고 혼란스럽다면 그것은 그대 안에 오래된 것이 끝나고 있다는 신호다. 조금만 더 견디라. 그 흔들림이 끝나면 완전히 새로운 그대가 태어날 것이다.
부처님은 제자에게 씨앗의 비유를 들려주셨습니다. 제자야, 씨앗이 싹트는 과정을 본 적이 있느냐? 네, 부처님. 씨앗은 싹트기 직전 가장 크게 흔들린다. 흙 속에 묻힌 씨앗은 처음에는 조용합니다. 하지만 물을 머금으면 변화가 시작됩니다. 씨앗의 껍질이 부풀어 오르고 어느 순간 그 껍질이 찢어집니다. 그때 씨앗은 가장 큰 고통을 겪는다. 자신을 감싸던 껍질이 찢어지고 익숙했던 형태가 무너진다. 흙이 무너지고 껍질이 벗겨지고 어둠이 갈라지는 그 순간 씨앗은 가장 크게 흔들린다. 하지만 그 혼란이 끝나야 새 생명이 나온다. 그 흔들림 없이는 싹이 트지 않는다. 부처님은 제자를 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수보리도 그러했다. 그의 옛 껍질 재산, 명예, 지위가 벗겨졌다. 그 과정은 고통스러웠다. 하지만 그 껍질이 벗겨져야 새로운 그가 나올 수 있었다. 그대도 지금 그 과정을 겪고 있다. 그대를 감싸던 옛 껍질이 터지고 있다. 그래서 고통스럽다. 하지만 그것은 그대 안에서 새로운 생명이 자라나고 있다는 증거다. 제자가 물었습니다. 부처님, 이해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힘듭니다. 어떻게 하면 이 시간을 견딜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세 가지 방법을 말씀하셨습니다. 첫째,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라. 저항하지 말라. 흔들림을 막으려 하지 말라. 수보리가 처음 재산을 잃었을 때 그는 저항했습니다. 이것은 잘못이라고, 이것은 불공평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저항할수록 더 고통스러웠습니다. 파도는 막을 수 없다. 하지만 파도를 타는 것은 가능하다. 불안이 오면 그것을 인정하라. 아, 지금 내가 불안하구나. 지금 변화가 일어나고 있구나. 이렇게 알아차리라. 수보리가 내가 모든 것을 잃었다는 사실을 받아들였을 때 비로소 새로운 것을 볼 수 있었다. 둘째, 이것이 지나갈 것임을 기억하라. 영원한 흔들림은 없다. 아무리 센 폭풍도 지나간다. 수보리의 절망도 영원하지 않았습니다. 가장 어두웠던 그 순간도 결국 지나갔습니다. 무상의 법칙은 고통에도 적용된다. 고통도 변한다. 고통도 지나간다.
흔들림이 가장 심할 때 이것을 기억하라. 이것도 지나가리라. 그 말을 마음속으로 되뇌어라. 셋째, 지금 할 수 있는 작은 일에 집중하라. 수보리는 모든 것을 잃었을 때 거대한 절망만 보였다. 하지만 부처님을 만난 후 그는 지금 할 수 있는 작은 일에 집중했다. 오늘 탁발을 나간다. 오늘 경전을 읽는다. 오늘 명상을 한다. 작은 것들에 집중했습니다. 큰 그림을 보려 하지 말라. 미래가 어떻게 될지 알려 하지 말고 그저 지금 이 순간 그대가 할 수 있는 작은 일에 집중하라. 한 걸음씩 걸으면 먼 길도 갈 수 있다. 하루하루 살면 긴 세월도 견딜 수 있다. 부처님은 제자에게 마지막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자야, 불안은 끝이 아니라 문이 열리는 신호다. 복이 들어오려면 먼저 문이 열려야 한다. 그런데 오랫동안 닫혀있던 문은 쉽게 열리지 않는다. 삐걱거리고 먼지가 날리고 소리가 난다. 그대가 지금 듣는 삐걱거리는 소리는 문이 열리는 소리다. 오래 닫혀있던 문이 드디어 열리고 있다. 그 문 너머로 새로운 복이 들어올 준비를 하고 있다. 지금 흔들리는 만큼 그대의 복은 가까워져 있다. 수보리는 모든 것을 잃었지만 그 대신 진리를 얻었습니다. 재산은 잃었지만 지혜를 얻었습니다. 옛 친구들은 떠났지만 진정한 도반들을 만났습니다. 큰 변화는 소란스럽다. 그대가 지금 겪는 큰 흔들림은 큰 복이 들어오기 전의 신호다. 오늘 이 시간 불안과 혼란 속에 계신 분들께 전합니다. 지금 당신이 느끼는 흔들림은 나쁜 신호가 아닙니다. 그것은 변화의 신호입니다. 익숙한 것이 무너지고 있습니까? 그것은 새로운 것이 들어올 공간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오래된 인연이 떠나고 있습니까? 그것은 새로운 인연이 들어올 자리가 비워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마음이 요동치고 있습니까? 그것은 오래된 업이 끝나고 새로운 시작이 준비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수보리처럼 모든 것을 잃었다고 느낄 때 실제로는 모든 것을 얻을 준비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불안을 저항하지 마십시오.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십시오. 이것도 지나갈 것입니다. 영원한 흔들림은 없습니다. 지금 할 수 있는 작은 일에 집중하고 오늘 하루를 충실히 사십시오. 씨앗이 싹트기 직전 가장 크게 흔들리듯 당신도 지금 새로운 생명으로 태어나고 있습니다. 복은 이미 당신 곁에 와 있습니다.